첫 번째 경기 타이틀 매치 사 강 토너먼트 라이트급 맞대결입니다. 아, 투페이스 선현범 그리고 가온 서지명 동갑 선수들의 맞대결이고요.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신장에서는 선현범 선수가 사 센티미터 우위에 있습니다.
먼저 블루코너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체중 육십사 킬로그램, 이십삼 전 십칠 승 육 패, 화순 피닉스짐 소속 투페이스 서현범.
현 KTK 라이트급 랭킹 사 위 선현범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신장 백칠십사 센티미터, 체중 육십사 킬로그램, 십육 전 십일 승 오 패, 인천 라온짐 소속 가온 소개한다. 서지명.
전 KTK 라이트급 챔피언 서지명 선수입니다.
자, 본 경기는 삼 분 삼 라운드로 진행되며 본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는 잠시 후 육 경기에서 이 경기 승자 선수와 사 강 토너먼트 결승전을 펼치게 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는 삼 분 삼 라운드로 진행이 되고요. 이농열 주심이 경기를 책임지겠습니다. 사실 이 KTK 대회 네.
본 경기의 주심은 이농열 심판입니다.
오늘 경기의 좀 규칙을 짧게 말씀을 드리면 이 kickboxing 또는 과거의 케이원과 흡사한 룰로 진행이 되겠죠.
네, 그렇죠. 어, 대한격투기협회만의 룰이긴 한데 일단은 케이원 룰과 약간 흡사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채점 방식 자체가 첫 번째 이제 가장 먼저 보는 걸 케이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데미지, 그리고 세 번째 정타, 그리고 만약에 연장까지 갔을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aggressive까지도 보는 형태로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판정까지 가게 된다면 보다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준 선수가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를 장식하겠습니다. 선현범과 서지명의 맞대결 출발합니다. 자, body kick 묵직하게 들어갔습니다.
선현범 선수 같은 경우에 저렇게 강한 킥을 구사를 하는 선수고,
예,
서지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잘 받아주는 선수거든요.
그렇군요. 자, 킥 공격. 자, 킥 닿지 않았고요. 몰아붙입니다. 오, 지금 로우 블로우가 나왔군요.
아, 저게 이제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들이 싸울 때 저런 현, 저런 현상이 많이 나오는데, 어, 이런 부분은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 예. 그렇죠. 예. 이 사우스포와 오소독스 맞대결에서는 이 하체가 거의 무방비 상태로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킥이 들어갔을 때 이 로우 블로우에 좀 위험에 있는데요.
네. 지금 같은 경우에 로우를 차다가 이제 무릎 부분이 이제 살짝 스치고 나간 정도인데 뭐 회복이 금방 될 것 같습니다.
네. 잠시 회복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선현범 선수. 자, 경기 재개됐습니다.
자, 레그 킥. 확실히 좀 킥을 많이 활용해주고 있는 이 선현범 선수예요. 아, 플라잉 킥.
선현범 선수 같은 경우에 저렇게 공격적인 스타일을 많이 구사를 하고, 그리고 서지명 선수 같은 경우에는 깔끔한 콤비네이션 스타일을 많이 구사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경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더 승패가 명확하게 드러날 겁니다, 아마.
어, body kick 들어갑니다. 예. 네. 자, 전진하는 쪽은 서지명 선수입니다. 다시 클린치 상황.
파워 쪽에서는 조금 더 선현범 선수가 앞서는 것 같습니다.
자, 가볍게 스텝을 밟아주고 있는 양 선수. 자, 지금 링 중앙을 차지하고 있는 서지명 선수입니다.
보통 왼손잡이들이 거리 싸움을 많이 하기 때문에 왼손잡이들이 거리 싸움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많이 먼저 치고 들어가기보다는 기다려주는 스타일이 많거든요.
네. 어.
근데 선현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공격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 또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렇군요. 어, 레프트. 그리고 펀치 콤비네이션 이어집니다. 자, 펀치 주고받는 양 선수. 그리고 knee kick.
자, 데미지 있어요.
네. 아, 정말 aggressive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현범 선수고요. 인사이드 레그 킥 서지명. 다시 한번 레그 킥.
지금 레그 킥이 조금 높아요, 안다리가.
예.
저기 로우 블로우 위험이 굉장히 크거든요.
일단 한 차례의 로우 블로우가 있었던 이번 일 라운드였고요.
그리고 선현범 선수가 희한하게 로우 블로우를 많이 맞는 선수입니다.
어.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특별한 이유라기보다 워낙 공격적인 선수라, 선수라 같이 차다가 조금 더 타이밍이 늦으면 이제 안쪽으로 걸리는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에 킥 높게 한번 뻗어봤습니다. 서지명. 아, 펀치로 응수합니다. Body kick. 자, 원투 레프트 들어갔습니다.
자, 데미지 있거든요.
네, 선현범. 자, 일 라운드 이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Knee kick. 자, 여기서 공이 울리면서 일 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 자, 선현범 선수 굉장히 공격적인 일 라운드를 보여줬습니다.
네, 근데 서지명 선수는 이제 보통 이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가면서 점점 점점 몸이 풀리는 슬로우 스타터 스타일이라 이제 이 라운드, 삼 라운드에 어떻게 싸워질지가 궁금하고요.
어.
그리고 선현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앞으로도 쭉 저렇게 공격적인 스타일로 계속 싸울 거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선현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펀치를 위아래로 계속 섞어주면서 얼굴이랑 몸통 쪽으로 계속 섞어주면서 가드를 떨어뜨리기를 많이 노리고 있고, 그리고 킥으로 시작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반해 이제 서지명 선수 지금 너무 기다리고 있어요. 서지명 선수도 지금 조금 조금씩 앞손을 사용해서 먼저 싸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킥이 날라오는 동시에 라이트를 길게 뻗어봤습니다. 선현범.
말씀해주신 대로 서지명 선수는 좀 slow, slow starter다. 그러면 이 라운드 좀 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서지명 선수는 보통 이 라운드, 삼 라운드 넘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강해지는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들 만약에 이 경기에서 승리를 한다면 또 오늘 <laughs> 여섯 번째 경기 준비해야 됩니다.
네, 지금 이 경기에서 너무 힘을 빼면 안 되거든요.
또는 최대한 빨리 끝내야겠죠.
그렇죠.
자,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아니면 안배를 최대한 해주는 형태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예. 자, 코너 쪽에 몰려있는 선현범. Inside leg kick. 자, body kick.
자, 서지, 서지명 선수 다시 공격 나오기 시작하죠, 이제.
네, 어, knee kick.
자, 저렇게 기다려주면 안 되거든요. 받아주려고 기다리고만 있으면 안 되거든요.
자, flying kick. 다시 클린치 상황에서 브레이크가 선언됐습니다. 떨쳐냈고요. 서지명 body shot.
저 들어갈 때 올라오는 저 무릎 조심해야 되거든요.
네. Body kick 한번 강력하게 보내봤습니다.
선현범 선수가 킥이 되게 강해요. 지금 벌써 옆구리가 빨갛게 물들었어요.
예. 자, 따라 들어가는 서지명. 어, 자, 강력한 레그 킥 선현범. 원투. 정확하게 닿지 않았고요.
선현범 선수가 지난번보다 주먹이 조금 더 깔끔해졌어요. 주먹이 좀 더 깔끔해져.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하고 나온 거예요.
네. 지금 주먹도 주먹인데 킥도 굉장히 매섭게 들어가고 있는 선현범이고요.
네, 그 대신에 이제 안다리를 계속 걸어주고 있는 이제 어, 자, 다운이죠.
어, 레프트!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다 카운터에 걸렸죠.
정확하게 카운터 한 방을 작렬시킵니다.
자, 왼손, 왼손잡이들 저게 무서운 거거든요. 왼손잡이들 흔히 불리는 그 쓱박이라 불리는 그 펀치, 그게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
네. 어, 순간 지금 <laughs> 선현범 선수도 좀 놀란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공격적으로 가고 있는데 저기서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왼손잡이들 강점이 저거거든요.
그렇죠. 원투 그리고 바디. Knee kick으로 응수하는 서지명.
자, 데미지가 어느 정도는 있는데 회복은 거의 다 됐습니다.
네. 한 차례 다운을 허용한 선현범이고요. 어, 백스핀 블로우.
자, 백스핀 없거든요.
예. 이 KTK 규칙은 백스핀이 불가한 룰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백스핀을 안 맞았으니까 그런데 백스핀을 만약 맞았다면 저건 충분히 주의 경고가 나올 수 있는.
자, 높게. 자, 지금 일 라운드에 비해서 확실히 아, 이동영 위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슬로우 스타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서지명 선수예요.
네. 네.
어, 잠시 지금 주의를 받고 있고요.
네.
서지명.
서지명 선수 지금 저 피하고 걸어주는 저 타이밍이 조금 늦어요.
네.
조금만 더 빠르면, 아, 버팅 나왔죠.
아, 버팅이 있었습니다.
선현범 선수는 지난번에 주중기 선수랑 할 때도 버팅이 있었고 버팅도 많이 나와요. 이게 공격적인 선수들이 아무래도 중심 앞으로 많이 넣고 들어가다 보니까 상대랑 부딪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고의성이 없기 때문에
예. 여기서 좀 어우. 버팅이 있었고요.
서지명 선수는 뒷손 바디를 걸기 위해서 깊게 들어갔고, 그리고 선현범 선수 같은 경우에 원래 중심을 많이 앞으로 주고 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부딪히는 현상이 나타났는데 지금 회복이
예.
자, 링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빨리 되어야 되는데요, 지금.
네. 아, 어, 좀 오늘 로우 블로우도 한 차례 있었고요. 그리고 버팅에 의해서 지금 고통을 좀 호소하고 있는 선현범 선수.
네, 충분히 쉬어줘야 됩니다. 회복이 완전히 될 때까지 충분히 쉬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
특히 오늘같이 이제 토너먼트 경기는 이제 뒤에 경기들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쉬고 회복이 완전히 된 상태에서 싸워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경기 재개됐습니다. Inside leg kick. 그리고 body kick. 라이트 knee kick으로 응수했던 서지명. 자, 계속 펀치를 뻗고 있는 선현범입니다. 그리고 레프트 들어갔고요.
라운드 십 초.
자, 펀치 계속 주고받는 양 선수. 아, 쉬지 않고 손을 뻗고 있어요.
지금 선현범 선수 같은 경우에는 훅 플레이를 지금 많이 해주고 있는데 훅이 너무 오픈으로 걸리고 있어요.
네.
훅이 조금 각이 잡혀서 들어가야 상대한테 데미지를 주기가 좋거든요.
그렇군요. 자, 이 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 아, 버팅 이후에 좀 휴식이 있어서 그럴까요? 지금 마지막에 몰아붙였던 선현범 선수였어요.
어, 아마 회복이 완전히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더 공격적으로 나갔을 수 있어요.
예. 자, 앞서 여기서 레프트 카운터 다운을 당하고 말았던 선현범 선수였고요.
라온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타이밍이 진짜 굉장히 좋거든요.
예. 자, 이 라운드 확실히 일 라운드 비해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줬던 서지명이었고요. 이제 파이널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경기 흐름은 지금까지 선현범 선수가 많이 가지고 갔는데, 근데 일단 다운을 한번 당했죠.
네. 그렇죠. 자, 거리를 조금씩 좁히고 있는 서지명. 헤드 킥 닿지 않습니다. 그리고 body shot. Inside leg kick. 자, 앞손 한번 가볍게 던져봤고요. 서지명. 조금씩 코너로 몰아붙입니다. 안쪽 레그 킥.
선,
자, 레그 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이번 삼 라운드입니다. 서지명.
선현범 선수의 지금 공격의 피치가 약간 떨어졌습니다.
예. 좀 앞서 버팅의 영향일까요?
버팅의 영향도 있지만 일단은 지금 서지명 선수의 압박이 너무 거세졌어요. 그리고 펀치의 정확도도 지금 라운드를 거듭될수록 더 올라가고 있고요.
네. 확실히 일, 이 라운드와 비교했을 때 이 선현범 선수의 스텝이 조금은 무거워진 듯한 느낌도 있고요.
네, 안다리도 많이 맞았죠.
예. 굉장히 붉어졌습니다. 자, 페이크 동작 이후에 레프트.
그런데 선현범 선수와 일 라운드, 어, 첫 경기를 치르고 나면 뒷경기에 굉장히 불편할 수 있어요. 워낙 공격적인 선수라 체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군요. 자, 레프트의 레그 킥. 콤비네이션 보여줍니다. 서지명.
선현범 선수 일 라운드 같은 파이팅을 보여줘야 돼요. 펀치가 계속 나와줘야 되거든요.
일 라운드엔 굉장히 공격적인 선현범이었거든요.
지금도 저런 모습을 딱 나오고 있는데 클린치로 끊어주고요.
어허. 자, 아크로바틱한 또 움직임 한번 보여줬습니다.
네, 서지명 선수는 얼마든지 해보라는 제스처를 취했고요.
예. 자, 이제 일 분여 초 남아있는 파이널 라운드입니다. 자, 화려한 기술 몇 차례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현범.
사실 저 화려한 기술이 지금 본인의 체력이나 데미지, 지금 본인의 그거를 감춰주기 위한 전략일 수 있어요.
어, knee kick. 네. 오히려 저런 화려한 기술을 사용하면 본인의 체력을 더 갉아먹을 수 있잖아요.
일단은 거리를 멀리 두고 상대가 못 들어오게 만들려는 전략이죠.
자, 이제 힘을 좀 쏟아 부어야 하는 시간대로 들어왔는데요. 양 선수.
서지명 선수 가드가 지금 굉장히 높고 단단합니다. 라온 선수들 특징이죠.
예. 가드가 크게 내려가지 않고 있어요. 서지명. 다시 몰아붙였습니다. 바디킥. 자, 들어오라는 좀 제스처를 보여주고 있는 선현범이고요.
자, 지금 선현범 선수가 가류 타임을 시도했는데 서지명 선수가 받아주질 않았습니다.
네. 자, 마지막 십 초인데요. 펀치 휘갈깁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화려한 킥 공격 보여줬던 선현범이었습니다. 프론트 킥. 자, 공이 울리면서 파이널 라운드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양 선수 판정을 기다리겠습니다.
아까 선현범 선수가 마지막에 이렇게 손을 내밀고 받아줬던 그게 이제 일본의 가류 신고라는 선수가 항상 라운드가 이제 종료되기 얼마 앞서서 가류 타임이라고 발 붙이고 난타전으로 한번 싸워보자 하는 그런 제스처예요.
예.
근데 서지명 선수가 받아주질 않았죠. <laughs>
<laughs> 그리고 본인의 스타일대로 계속 경기를 풀어나갔던 서지명이었습니다.
네. 되게, 되게 영리하고 똑똑한 선수입니다.
자, 지금 이 화려한 헤드킥을 맞고 나서도 서지명 선수 좀 아무렇지도 않다는 제스처를 한번 보여줬고요.
정말 이제 이거 판정 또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네, 제일 경기
자, 판정 들어보시죠.
네.
판정 결과를 발표합니다. 제일 부심 삼십 대 이십팔 레드 코너, 제이 부심 이십구 대 이십팔 레드 코너, 제삼 부심 이십구 대 이십팔 레드 코너, 이렇게 삼 대 영으로 레드 코너 서지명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삼 대 영 만장일치 판정 승리를 거둡니다. 서지명 선수가 결승전으로 갑니다.
선현범 선수 너무 잘 싸워줬는데 지금 서지명 선수의 다운 하나가 컸죠.
네,
다운이 감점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경기가 좀 많이 뒤집힌 상황이 됐죠.
네, 본 경기 시상은 서경숙 대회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빠르게 좀 체력을 리커버리해서 여섯 번째 경기를 준비해야 하는 서지명 선수입니다.
네.
자, 선현범 선수 굉장히 일 라운드부터 공격적으로 잘 싸워주긴 했는데 조금은 아쉽게
네.
네, 서경숙 대회장님과
됐네요.
일단 다운이 한 번 있고 머팅이 한 번 있었던 것들이 일단은 경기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임병숙 여성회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예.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서지명 선수 같은 경우에 또 더욱이 슬로우 스타터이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압박이 거세지는 스타일이라서 선현범 선수가 상대할 때 굉장히 불편했을 겁니다.
네. 결국 이 서지명 선수가 승리를 하면서 선현범과 장덕준의 리매치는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게 날라갔네요.
네. 자, 슬로우 스타터. 본인의 좀 스타일대로 이 라운드부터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갔던 서지명. 일단 사 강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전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첫